안녕하십니까. 부귀영화의 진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십일월 이십사일 일요일 일요경마. 자, 이번 주도 마찬가지예요. 토요일 경마와 마찬가지로 상당히 혼전도가 있는 어, 경주라 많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좀 대끼리에 몰빵하는 것보다는 골고루 나올 수도 있겠고, 약간 중배당 고배당 쪽으로 어, 포커스를 잡고 어, 접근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을 것 같다. 뭐 대끼리 두 경주 세 경주 맞추는 것보다는요, 중배당 경주를 임팩트 있게 맞추는 게 아무래도 더 승리할 수 있는 편성이라고 할 수가 있는 일요 경마이기 때문에 제가 두 경주 세 경주 맞추고 좋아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게 열 배 이십 배 언저리에 주력 마권이 한 세 경주 네 경주 적중이 된다. 그리고 다른 경주는 다 비적중이 된다면 그 적중됐던 경주가 또 승부 경주다. 우연찮게 그렇게 된다면 저는 더 그게 음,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여덟 경주, 열 경주, 승부 경주는 비적중 나오고 적중한다면 그게 무슨 음, 자랑이라고 적중했다고 그러겠습니까? 무엇보다도 덜 적중이 덜 나오더라도 제 문자나 음성 받으시는 분들이 이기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불러드려서 그걸 뭐 똑같이 사더라도 똑같이 안 사고 어, 적중이 나온다면 그것도 기쁜 일이잖아요. 기쁜 일입니다. 그리고 어, 제가 똑같이 사려서 저는 적중이 나왔는데 어, 정말 팬분들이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뺐을 때 비적중이 나왔을 때는 정말 마음이 아프죠. 어떻게 됐는지 이 경마라는 게 결과예요. 결과. 이겨야 됩니다. 그래야 칭찬을 받는 거고 어, 잘했다 어, 말씀을 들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일요 경마 꼭 승리하고 다음 주 토요일 경마, 일요 경마 때, 금요 경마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삼백 미터 육 등급 별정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 자, 역시 뭐 제이에스 캡틴입니다. 아, 제가 토요일 경마 때도 말씀을 드렸죠. 송문길 마방에서 얘 세게 보고 있다고 하고 아, 말씀을 드렸고요. 무엇보다도 조교 때 걸음이 좋아요. 아, 상승세를 충분히 걸, 어, 보여줄 수 있다. 조교발이 많이 좋아졌다. 음, 저는 제이에스 캡틴은 충분히 앞장 까면 그대로 어, 들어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빅리버죠. 빅리버입니다. 이번에 오군의 스트롱퀸 고마필가도 오히려 전혀 밀리지가 않았고 이 주 전부터 열심히 공을 들이는데 쌍짱하게 잘 나갑니다. 잘 나갑니다. 꼭 봐야 됩니다. 그리고 짱돌인데 외곽에서 약간 전개는 좀 힘들어 보이지만 그래도 상태는 양호해 보이고요. 배당으로 노려볼 수 있는 더블유 마필이 킹칸모르입니다. 킹칸모르. 거의 뭐 얘를 잡아놓은 그게 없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이번에 육군의 호크알이랑과 병합시 여유가 많았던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킹칸모르는 좀 삼복으로 한번 놓고 가보자. 삼복으로 꼭 한번 노려보자. 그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이에스 캡틴을 축으로 삼 번의 빅리버, 열둘의 짱돌, 여기 킹칸모르, 뭐 럭셔리 캡틴도 좋았고요. 블루타이거도 나쁘진 않은데 저는 요 아필 쪽으로 압축을 하겠습니다. 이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삼백 미터 육 등급 별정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독. 자, 이번 경주는 역시 한라블로썸이죠. 한라블로썸입니다. 이십 조 마방, 어, 소속조 육군의 보헤미안 뮤직, 아, 그리고 십삼 조의 육군의 해프플랜, 아, 삼 두가 병합주를 하는데도 중간에서 아, 여유를 보여줬고, 아, 최근 들어서 지지 않으려는 근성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아, 효정이도 아, 먹고 살아야 된다, 아, 그런 아, 느낌도 들고 있는 마필입니다. 칠 번의 한라블로썸, 아, 그리고 이종화방에서 그나마 얘 하나 보고 있답니다. 정확한 내용이 그래요. 그나마 이거 하나 본다. 그나마 이거 하나 봅니다. 그리고 몰로까지 갖다 앉혀놨다는 것은 의지가 있다라는 거겠죠. 잭스칸 이번에 소독조 사고의 정상만세와 오히려 외측에서 약간 여유 있는 발걸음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이 삼 두가 좀 더 세 보인다. 칠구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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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두 압축 바라겠습니다. 일반의 정성 홀리데이도 나쁘진 않은데 이 삼 두가 저는 좀 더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 마방에서 그렇다는 겁니다. 훈련 때도 그래요. 음, 그렇기 때문에 칠구텐, 칠구텐, 삼 두 말씀드렸습니다. 삼경주입니다. 경고를 천, 천 미터 혼합 사 등급 별정 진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자, 이번 경주 역시 인기마도 내줄 수 있는 마필들이 정말 많이 출전하고 있습니다. 제 책에요, 딱 열두 마리 중에 열 마리가 체크되어 있어요.
다 좋았어요. 다 조기도 좋습니다. 뭐 어마무시, 문학 리워드, 문학킹. 자, 이번에 위너크라운 십구 조에서도 자신은 아니지만 그래도 좋아졌다로 양호하다, 아, 그렇게 말을 하고 있겠고, 브레이브킹, 에스삭스, 블루키튼, 샤크짱, 별나라 신사, 절에까지 일 번, 십이 번을 제외하고는요 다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다 조교 때 제가 체크를 해놨던 마필인데 이번에 여기로 와버렸어요. 사경주의 약간의 혼합 사 등급이지만은 여기는 별정이고요. 다음 핸디캡입니다. 약간 좀 이쪽 다 물렸다라는 게 느낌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적중만 되면 충분히 환수가 나올 수 있는 경주다. 적중만 되면 충분히 먹을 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삼 경주 진실장이 준비한 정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중심에 대한 무엇보다도 믿음이 있습니다. 축에 대한 믿음이 있다는 거죠. 얘는 안 부러져. 얘는 대가리야 라고 확신할 수 있는 축막감이 이번 경주는 자리하고 있다. 고놈을 놓고 들어가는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이번 경주 제대로 한방 때려드리겠습니다. 열두 마리 판때기지만 분명 먹을 게 있어요. 이번 경주만큼은 먹고 가자. 시원하게 한번 제대로 한번 승부를 봐드리겠습니다. 자, 모든 것을 뒤엎을 수 있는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적중에서 묵직하게 한방 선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경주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사경주입니다. 경주로 천삼백 미터 혼합 사 등급 핸디캡 경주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 제가요 목요일이잖아요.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은 정말로 지금 많이 힘들다. 좀 나가는 책이 좀 많다 보니까 힘들다. 그게 약간 좀 통했는지 좀 정리를 하게 됐어요. 책들을 좀 솎아냈습니다. 이번 주까지만 많이 나가요. 다음 주부터는 책이 좀 많이 안 나갑니다. 한 두 군데 뭐 정도밖에 안 나가요. 그게 어떻게 됐냐면 뭐 많이 힘들다 보니까 좀 이게 집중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우연찮게 또 기회가 왔고 그 기회를 받아들였습니다. 그게 이제 경마책 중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책이 좀 에이스잖아요. 어, 에이스 쪽으로 좀 어, 가게 됐고, 어, 그게 에이스 쪽에 좀 실리게 됐습니다. 에이스 같은 곳은 좀 많다 보니까 다른 쪽에서 좀 나가는 걸 좀 꺼려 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정리를 했고, 어, 그동안 고마웠다 라고 좀 인사를 드리고 정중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음, 에이스라는 곳에서 제가 오두마번을 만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 원하셨다면 꼭 에이스 쪽을 살펴보시면 제 오두마번이 나오니까 오두마번 참고하셔서 분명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물론 이제 저 말고도 다른 뛰어난 전문위원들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제가 기회가 왔고 그 기회를 조심스럽게 좀 잡았습니다. 그게 좋을지 안 좋을지는 뭐 결과로 나타나겠죠. 그 결과가 저는 분명 좋은 쪽으로 흘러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 노력이, 제 노력이라는 결실이 헛되지 않도록 저는 준비 많이 했으니까 그 준비한 만큼 에이소에 가서 좀 더 좀 활짝 피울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에이스에도 좋은 훌륭한 전문위원들도 많은데 그 틈에서 제가 살아남아야 되겠죠. 또 살아남아야 됩니다. 모든 곳이 다 마찬가지예요. 제가 들어갔던 책에서 살아남아서 좀 더 좋은 쪽으로, 얘가 그래도 성실하다라는 평가는 좀 받고 있는 편이거든요. 그 평가가 헛되지 않도록 이번 일요경마 때 마무리 잘하고 다음 주에는 또 다른 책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뭐 사경주는 디케이 퍼미르죠. 음, 앞장 깔 수 있겠고, 팔 조에서 이번에 어, 외산사고의 마보스 걔하고도 많은 여유를 보였습니다. 안토니오가 월요일부터 공을 들이는데 컨디션이 너무 짱짱해 보여요. 축으로 놓고 때리고 싶은 마필 같습니다. 그리고 찰리 스타일, 그리고 외곽에 멋진 왕자, 팔 조에서 마보스랑 같이 꺼내드는 건 맞죠. 디케이 퍼미르가 진카로도 보이고요. 확실하게 진카를 보여줄 거라고 봅니다. 자, 오 놓고 사 열하나 쪽으로, 오 놓고 사 열하나 쪽으로 압축하신다면 충분히 적중이 나오지 않을까. 환수보다는 뭐 적중은 될 것 같습니다. 환수는 그다지 배당이 높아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디케이 퍼미리가 축이다. 찰리 스타일, 열하나, 멋진 왕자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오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칠백 미터 육 등급 별정. 자, 열마필의 접전 구도. 야, 정말 똥편성입니다. 아, 똥편성이 아, 이번 토요경마, 일요경마 때는 안 나오는 줄 알았는데 똥편성이 나왔죠. 하지만 그래도 이 서던맨은 좀 봐야 될 것 같죠. 아, 양호하답니다. 그리고 천칠백이 관건이래요. 천칠백이 문제다. 양호하다라는 것은요, 편성이 너무나 좀 만만한 편성을 만났다는 게 좀 보여진다라는 거죠. 아, 그리고 여기에서 아, 견줄 수 있는 마필이다. 아, 그렇게 보고 있는 마필이죠. 아, 그리고 오십삼 주에서 단 하나 보고 있는 만에 하나, 단 하나, 만에 하나, 이 하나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비교적 안쪽에서 아, 편안하게 아, 자리 잡을 수 있는, 물론 아, 외곽에 중간에 얘보다 발빠른 마필이 있지만은 그래도 추입력은 아, 좋다라고 그래요. 이 그린파크입니다. 아, 좀 잘 만들어 놨다라는 평가이기 때문에 천칠백의 똥말에서는 앞에 간 놈이 장땡인데 그다지 앞선이 빠르지도 않겠고 어차피 막판에는 뭉칠 수 있다. 뭉치면 얘가 올라올 수 있다. 아, 그린파크가 좀 더 축으로도 보여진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번에 그린파크 축으로 십 번에 만에 하나, 그리고 칠 번에 서던맨, 그나마 볼 수 있는 마필이죠. 저는 꼬꼬마 레이디 이 두 마리 삼두만 말씀드렸습니다. 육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삼백 미터 오 등급 핸디캡 경주, 진실장이 준비한 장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 경주, 특급 조교 승부 경주입니다. 뚜렷한 축이 없는 것처럼 상당히 혼전도가 있어 보이죠. 아, 드디어 일반 경주에 출전한 스트레통, 아, 럭키법전, 아, 스트롱퀸, 그 다음에 외곽의 비사연, 아, 비르투스, 싱그러운 타임, 누가 가도 할 말이 없는 경주잖아요. 아, 이번 경주는 적중만 되면 충분히 환수가 나올 수 있는 경주다. 자, 열두 마리 판때기 아, 적중만 하면 이길 수 있다. 아, 적중만, 주력 적중만 나온다면 이번 경주로 완벽하게 이길 수 있는 중배당의 경주를 할 수가 있겠죠. 자, 특급 조교 승부 경주, 무엇보다도 진정한 조교를 발견한 오늘의 육경주 꼭 적중해서 환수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요. 진실장과 한 배를 타주십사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잠재력이 기대되는 마필을 놓고 들어가는 오늘 특급 조교 승부 경주 꼭 적중해서 환수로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육경주 특급 조교 승부 경주 많은 관심 바랍니다.
칠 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삼백 미터 오 등급 핸디캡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 저는 뭐 개인적으로 얘가 축이라고 봐요. 금마키튼 십사 조 이신영 마방이고요. 자, 이번에 신영이가 칼을 가고 준비했다. 중요한 것은 최근에 탄력감이 좋아졌다. 그리고 조교발이 더욱더 좋아졌다. 그렇게 봅니다. 저번에 보니까 발주대 앞에서 신영이가 이렇게 카메라를 찍더라고요. 제가 뭐 조심스럽게 뭐냐 기수 출신 전문위원들한테 물어봤는데 뭐를 한다고 그럽니다. 뭐 이렇게 계획하고 있대요. 그게 이제 좋은 쪽으로 나름대로 신영이가 계획을 하고 있다 보니까 좋은 거를 최근 들어서 뭐 조만간에 보여줄 것 같아요. 상당히 열정적인 친구예요. 정열이 있습니다. 열정적입니다. 정열이 있다. 그러게 보면 좀 그렇죠. 이 조교장에서 약간은 좀 언성이 높은 조교사는 얘입니다. 이신영 조교사. 약간 좀 열정이 있고 다혈질, 승부기가 상당히 다분한, 지지 않으려는 근성이 좋죠. 그런 조교사인데 약간 좀 저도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까 그게 좀 될 듯 될 듯 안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또 그런 정열 갖고 될 수 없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르신들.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거는 세월이 말을 해줘야 된다. 연륜도 있어야 되고요. 약간 노련함도 있어야 됩니다. 그거를 구워 삼을 수 있는 약간 좀 여우 같은 그런 것도 필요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노력 갖고 안 되는 부분도 있어요. 때론 노력도 필요하고 로비도 필요하고요. 다 필요합니다. 세상 사회 세상 사회생활이 그래요. 사회생활이 그렇습니다. 맞죠? 음, 맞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조교 줬던 황금해, 그 다음에 최근 뭐 상태는 나쁘진 않은데 이 캠프 터치는 조교발이 서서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더더비까지 이 번, 오 번, 육 번, 십 번, 이 번, 오 번, 육 번, 십 번 사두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팔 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칠백 미터 오 등급 별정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입니다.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주. 자, 이번에 황금도야지 놓고 안 들어가겠습니다. 아, 지난번에 망신당했던 아, 황금도야지, 이번에도 조교발 좋아요. 좋습니다. 조교발 좋은데 아, 들어와도 아, 저는 할 말이 없어요. 또 망신당할 수는 없습니다. 이번에 황금도야지가 조교발이 좋았기 때문에 저는 빼고 가지는 않겠다.
가져가겠습니다. 하지만 축에 대한 믿음이 있는 승부경주, 아, 메인 승부경주니까 맞춰야 되는 거예요. 적중이 가장 중요한 오늘의 메인 승부경주, 그게 대끼리가 되더라도 꼭 주력 적중으로 만들어 드리겠으니까, 자, 오늘의 팔 경주, 오늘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경주 많은 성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경주만큼은 때리고 가겠습니다. 이번 경주만큼은 먹고 갈게요. 오늘의 메인 승부 경주는 무조건 무조건 적중 이끌어내겠습니다. 팔 경주 많은 성원 바랍니다. 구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삼백 미터 사 등급 핸디캡 경주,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 정조의 꿈이죠. 지난번에 이미 얘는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지난번 조교 평에서도 얘를 언급을 해드렸어요. 정조의 꿈, 어, 뭐 이역 기수 안장 이러더라도 어, 무조건 어, 봐야 된다. 그리고 원더풀 마리아, 자, 이번 주 이십일 조는 은근히 가는 건 좀 많아 보입니다. 직전에 순군전이지만 성태는 비슷하다라고 그러고요. 이번에 뭐 찰리 스타일, 루이사, 프리맥스 이런 마필들을 많이 좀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이십일 조 마방에서요. 그리고 스트롱 벌처와 외곽 정문 서미트, 요 사두는 이번 경기 꼭 체크가 필요한 마필이다. 누가 축이 될지는 확실하게 언급은 안 돼, 안 해드리겠지만 그래도 정조의 꿈이 가장 우위에 있는 것처럼 맞아 보입니다. 안정적인 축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건 맞다. 육 번의 정조의 꿈. 정문 서미트, 이번에 뭐 사조의 썸싱 노바디노, 구마필가도 외측에서 여유를 많이 보였거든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예쪽으로 한방 막권을 때리고 싶습니다. 아니면 외곽이지만 정문 서미트를 한번 놓고 때리고 싶은 오늘 구경주가 되겠습니다. 오, 육, 구, 이, 일, 오, 육, 구, 일, 사 두 말씀드렸습니다. 십 경주입니다. 경거리 천팔백 미터 혼합 삼 등급 별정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마지막 승부경주죠. 꽃장 승부경주입니다. 끝장 승부경주, 마지막 승부경주. 자, 슬링스톤, 에버더 챔프, 서울탱크, 코린, 환상스타까지. 자, 누가 들어와도 할 말이 없는 경주. 하지만 이번 경주 적중에 대한 자신감은 있는 승부경주입니다. 자, 오늘의 십 경주 꼭 적중해서 임팩트 있게 아, 적중을 꼭 이끌어 드릴 테니까, 자, 진실장과 마지막 승부 경주도 한 배를 타 주십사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는 승부 경주다. 자, 오늘의 마지막 승부 경주는요, 제대로 한방 막권, 한방 막권 선사를 해드릴 테니까 진실장을 믿고 따라와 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믿는 집 마방, 그리고 믿는 집 기승기수 안장까지 확실합니다. 삼박자가 맞다라는 거겠죠. 자, 오늘의 마지막 승부 경주 적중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십일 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사백 미터 일 등급 핸디캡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 뉴스타들이 나옵니다. 저는 정말 뉴스타들 보면요, 약간의 좀 아쉬움이 좀 많아 보이는 마필이에요. 한때는 얘가 청담도끼, 그 다음에 지금 제일 잘 나가는 말이 누구죠? 돌콩입니다. 돌콩. 요 세 마리가 정말 서울에서 마방 기둥마였어요. 뉴스타대. 저는 작년에 요 세 마리 안에서 어, 대상경주의 말이 그랑프리가 나올 거라고 저는 하나의 봤던 거였는데, 이번에 뉴스타델이 그렇게까지 약간 좀 다운될지는 정말 몰랐어요. 하지만 이번에 약간 꿈틀거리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배당으로 소액으로 더블 마필로 추천을 해드리겠고요. 천사백이라는 게 역시 모르피스가 좋아 보입니다. 음, 모르피스, 그리고 이스트팔로스, 다이아삭스 안쪽에 아니어서 다이아삭스가 전개가 약간 꼬일 수도 있어 보이는데, 뭐 그래도 이번에 조교발은 음, 더할 나위 없이 좋았습니다. 사십구 조 무엇보다도 갈 게 없어요. 이번에 안토니오 얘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다이아삭스는 체크가 필요하다. 모르피스를 놓고 들어가자. 여기에 칠 번, 십일 번, 오 번까지 배당으로 오 번까지 안고 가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오늘 서울경마 총 열한 경주를 살펴드렸습니다. 분명 오늘은요 어제보다는 행복하고 해피할 겁니다. 더 나은 내일을 기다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부귀영화의 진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